능동 서울 어린이대공원에 왔습니다. 구의문 방향으로 들어오면 현충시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대공원은 1973년 5월 5일 어린이날 개장을 했습니다. 지금은 서울랜드, 에버랜드 등이 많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 어린이대공원이 인기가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어린이대공원에 있는 현충시설로 백마고지 삼용사의 상이 있습니다. 이곳은 1950년에서 53년 6.25 전쟁 당시 고지전에서 가장 치열했던 백마고지 싸움에서 강승우 중위, 안영권 하사, 오규봉 하사의 백마고지 승리를 위해서 산화했던 것을 기념하는 동상이 되겠습니다. 6.25 전쟁 중 가장 치열했던 백마고지 전투 시절의 삼각지대 내의 요충지인 백마고지에서 우리 구사단 장병들이 중공군의 인해 전술에 맞서서 아군의 적진을 가로막는 중화기 진지를 목숨을 바쳐 폭파하고 장렬히 산화한 소대장 강승우 소위, 안영권, 오규봉 일병 등 백마고지 삼용사의 뜻을 기리기 위한 동상이 되겠습니다. 강승우, 안영권, 오규봉 모두가 20대 초반의 젊은 나이였습니다.
다시는 이런 희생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바다 동물원 옆에는 남강 이승훈 선생의 동상이 있습니다. 남강 이승훈 선생님은 평양에서 태어나서 기업가로 성공했지만 도산 안창호 선생의 연설을 듣고 우리 민족을 일깨우는 일에 매진하시게 됩니다. 3.1운동 민족대표 33인 중에 한 명으로 기독교를 대표하는 지도자셨습니다. 오산학교를 설립하셔서 민족교육을 시키시고 나중에 돌아가시기 전에는 시신을 의과대학에 기증하셔서 본인의 시신마저도 모든 육신마저도 민족을 위해서 바치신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이십니다. 또 다른 현충시설은 고당 조만식 선생 동상입니다. QR코드를 찍으면 조만식 선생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무궁화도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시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많은 독립운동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